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유학 코디네이터 댄입니다. 자, 오늘 교환학생 그리고 유학을 준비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오늘은 보험이라는 주제로 해서 <laughs> 여러분한테 조금 정보를 드리고자 해요. 자, 여러분 이제 학교를 이렇게 쭉 지원을 하시면은 보험을 가입해야 된다라는 문구를 보시게 됩니다. 학생 보험을 가입해야 된다. 근데 보험에는 여러분 크게 보면 총 세 가지로 보시면 돼요. 하나는 유학생 전용 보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본인이 지원하는 그 학교에서 마련해주는 학교 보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냥 미국에 있는, 즉 미국 내에서 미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보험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떤 보험 상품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고, 그리고 어떤 게 가장 안 좋고, 그리고 어떤 식으로 좀 싸게 좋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면밀히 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잘 듣고 따라오세요. 자, 일단 먼저 유학생 보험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거는 한국에서 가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들 상당히 많아요. 자, 유학생 보험 같은 경우는 일단 가격이 1년에 한도가 일단 5만 달러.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이 이제 무슨 일이 생겼잖아요. 무슨 의료적인 어떤 치료를 받아야 될 일이 생기면 일단은 그 금액을 1년 동안에 5만 달러에 해당하는 비용을 거의 다 공짜로 지불을 해줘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치료비가 5만 달러가 넘지 않는 이상은 일단은 다 치료를 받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때 생기는 비용은 얼마냐? 즉 여러분이 가입비로 얼마 정도 되냐? 이거 소멸성이거든요. 한 번 내면 끝나는 거거든요. 1년의 비용이 보통 500달러에서 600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따지면은 뭐 그냥 한 60만 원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60만 원 딱 내시고요. 그 다음에 뭔가의 사고가 터지면 이만큼의 보상을 받으시는 거고요. 사고가 만약에 터지지 않으면은 그냥 60만 원 소멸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만큼 이제 보장이 세어지는 거고요. 적용 범위는 보시면 일단 무슨 검사 목적 같은 경우가 이게 프로그램마다 다르긴 한데 포함이 되는 경우도 아닌 경우도 있고 그래요. 아시겠죠? 근데 일반적으로 그냥 내가 아, 나 저기 건강검진 받아야지 이런 것들은 포함되지가 않아요. 하지만 뭔가 사고가 터져서 그에 따른 어떤 검사가 따라오잖아요. 그랬을 경우에는 포함이 되는 거고요. 뭐 지병 같은 경우 있어도 미국에서 그런 게 또 다시 도져서 발생할 경우에도 프로그램마다 상이하긴 하지만 포함이 되는 경우도 있고, 치과는 웬만하면 다 제외가 됩니다. 왜냐면 미국 여러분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치과 비용은 정말 너무나도 비싸거든요. 그래서 이런 유학생 보험은 치아는 웬만하면 포함하지 않고요. 사고나 상해, 특히 상해에 따른 치료비는 웬만하면 거의 다 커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이런 유학생 보험이 솔직하게 말하면 가장 좋아요. 보장 혜택이 가장 좋거든요. 자, 근데 학교 보험은 어떤 거냐면 미리 말씀드리고 시작하면 일단 개인적으로 이 생각은 가장 좋지 않은 보험이 바로 학교 보험이에요. 왜냐면 학교 보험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여러분 내셔야 되는 게 학기당 돈을 내셔야 돼요. 학기당. 근데 그게 학교마다 다르기는 한데 매 학기당 약 400달러에서 모 사립대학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한 1200불 정도를 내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마무시하게 비싼 거지. 앞에 있었던 유학생 보험보다 가격이 더 비싸요. 그런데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미국은 모든 학생이 들어올 때, 그죠? 들어올 때 보험 가입이 의무화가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험을 무조건 가입하게끔 하는 거야. 그래서 지네 학교들도 이런 보험 상품을 만드는 거고. 근데 학교에서 만든 보험 상품은 대부분 이런 가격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 적용 범위를 보시면 크게 차이가 나질 않아요. 뭐 검사 목적, 그래, 사고가 나가지고 뭔가 검사한다 이러면 이제 웬만하면 커버가 되고요. 질병 이런 것도 웬만하면 커버가 되기는 해요. 치과는 당연히 제외가 되고요. 사고, 상해, 상해에 따른 치료들 웬만하면 커버되고 보험사마다 물론 차이가 있긴 합니다. 자, 근데 보통 50%는 deductible이고요. 나머지는 이제 본인이 지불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가지고 무슨 사고가 났는데 그 사고를 이제 내가 이제 상해를 입었잖아요. 그래서 치료비가 만약에 1만 불이 나왔다. 1만 달러가. 그러면 거기에서 50%는 이 보험사가 커버해 주는 거고 그러면 5천 달러죠. 남은 5천 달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내가 돈 다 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이런 식인 거죠. Deductible 자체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학교 보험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인근 병원으로 referral 됐을 경우에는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생겨. 이게 무슨 말이냐. 학교 보험 같은 경우는 일단 거의 대부분 학교 내에 있는 병원에서 웬만하면 다 돼요. 아시겠죠? 다 커버가 돼. 근데 여러분 이제 그 학교의 병원을 가보시면은 물론 거기에 의사 선생님도 한 명 계시긴 하지만 아닌 경우가 훨씬 많거든요. 의사와 거의 동급으로 같이 일하는, 우리나라에는 지금 이제 막 생기기 시작했지만 의사와 동급으로 일하는 뭐 nurse practitioner라든지 아니면 뭐 physician assistant라든지 이런 보조 의사들이 보통 이렇게 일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들이 이제 여러분을 딱 봤을 때 "아, 이것 좀 아닌 것 같아. 큰 병원에 좀 가보는 게 좋겠어요" 하면서 referral을 써주잖아요. 그리고 referral을 받아서 큰 병원에 가면은 이 보험이 적용이 안 되는 경우가 생겨버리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거기서 발생하는 모든 비용은 여러분 자비로 다 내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보험은 내가 직접 내는 돈에 비해서 커버를 받는 게 생각보다 많지가 않다라는 거죠. 여러분 만약에 자전거를 타다가 다리가 부서졌다고 쳐봐요. 아, 부러졌다고 쳐봐요. 부서진다기 좀 그렇고 부러졌다고 쳐봐. 그러면 학교에 있는 병원에서 이게 커버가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쇠 꽂고 막 수술해야 되는데 그럼 큰 병원 가야 되겠죠. 그럼 거기서 받는 게 학교 보험으로 커버가 안 된다는 거지. 이해되시겠습니까? 감기약 정도 타먹는 거, 이 정도 보통 커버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학교 보험은 웬만하면 비추다. 자, 그래서 학교 보험은 웬만하면 가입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 문구에는 써 있거든요. 저희 학교 보험 무조건 가입하셔야 된다. 근데 모르는 사람은 그냥 당하는 거고요. 아는 사람은 절대 안 당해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딱 하시면 돼요. 여러분이 일단은 뭐 유학생 보험 같은 거 하나를 가입을 하세요. 한국에서 가입을 하신 다음에 그 서류를 영문으로 발급을 받아요. 가입을 했고 이것이 몇 년도 언제부터 몇 년도 언제까지 효력이 유효하다라는 게 적혀 있는 걸 갖다가 영문으로 서류를 발급받습니다. 그걸 들고 출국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international advisor가 "야, 보험 가입해야 돼" 뭐 이러면서 서류 내밀 거거든요. 여러분들 그때 뭐 그걸 보여주시면 돼. 그러면 학교 보험을 가입할 필요 없이 자연스럽게 waive가 돼버려요.
이해되시겠어요? 이렇게 하시는 것이 돈을 세이브할 수 있는 방법이고 혹시라도 사고가 터졌을 경우에 조금 더 많은 보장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그걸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학교 보험은 가격에 비해서 너무나도 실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추천하지 않는다라는 거. 이게 제 의견이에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것도 뭐냐면 미국 내 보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자국 보험회사가 있는 것처럼 미국에도 보험회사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보험에 가입을 하는 건데 일단 얘는 비싸요. 비싸. 1년에 내셔야 되는 게 일단 최하 한 1,500달러 정도 내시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더 지불되는 비용이 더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유학생은 웬만하면 생각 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적용 범위는 근데 그 어떠한 것보다 더 넓어요. 어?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그런 checkup 같은 거, 건강검진에 대해서 이 검사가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요. 지병도 포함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그렇게 다 꺼려하던 치과에 관한 것도 제한이 있기는 하지만 커버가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사고나 상해에 따른 치료비도 웬만하면 다 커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보장 범위가 다른 상품들보다 높기는 하지만 그 대신에 상당히 보험료가 비싸지는 거죠. 그래서 직업이 없을 경우에는 웬만하면 이런 보험은 생각을 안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치아 보험에 대해서 그러면 잠깐 알아볼게요. 제가 아까 전에 계속 치아 치아 그랬잖아요. 가격이 일단은 너무 비싸요, 치아 보험은. 그래서 이런 거는 가입할 생각도 안 하시는 게 좋겠고, 그냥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출국하기 전에 한국에서 모든 치아를 다 치료하고 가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출국 전에 치아를 한 4개 정도 손을 보고 갔어요. 그런 다음에 미국에서 이제 거의 한 11년 정도 있다가 한국에 들어오니까 손봐야 될 게 한 9개의 치아가 생기더라고요. 다 하긴 했어요. 근데 주변에서 어떤 사례를 너무 많이 봤냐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사랑니를 뽑아야 돼. 그러니까 안 뽑고 온 거지. 사랑니가 너무 지금 아프니까 뽑아야 되는데 그 비용이 여러분 한국에서는 그냥 10,000원, 20,000원 하면 될 것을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시작하는 게 100달러에서 200달러에서 시작을 해요. 그런 다음에 거기에 따른 뭐 약 비용이라든지 그 다음에 뒤에 와서 실밥 뽑을 때 비용이라든지 다 계속 다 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용이 너무나도 비싸기 때문에 한국에서 웬만하면 모든 치아는 다 수리를 하신 다음에 출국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생각할 거란 말이에요. 아, 그럼 보험 그냥 없으면 되지. 나 그냥 꼬작 1년 갔다 올 건데 보험 없이 갔다 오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보험이 없을 경우에 그러면 여러분이 내시게 되는 비용을 갖다가 제가 그냥 알려드릴게요. 우리 왜 웬만한 사람들은 이런 얘기 많이 하죠. 미국은 병원비가 비싸요. 근데 어떻게 비싼지 모르잖아요. 제가 전직이 여러분 간호사였잖아요. nurse였잖아요. 그러니까 낱낱이 알려드릴게요. 비보험자가 병원에 들어왔을 때 하루에 발생하는 비용이에요. 자, 시나리오는 뭐냐면 여러분 만약에 스키를 탔다 또는 자동차를 타다가 사고가 났다라고 칩시다. 그래서 교통상해 사고고 골절이 하나 생겼다고 칠게요. 그러면 여러분이 사고가 나는 바로 그 순간 일단은 ambulance는 출동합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귀신같이 알아내요. 그래서 ambulance 출동하고요. ambulance에 여러분 발이 실리는 그 순간 일단은 1,000달러는 바로 비용이 지불됩니다. 아시겠죠? 뭐 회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900달러에서 1,000달러고요. 자, 그러면 이제 ER에 들어가겠죠. Emergency room. 그러니까 응급실에 가겠죠. 응급실에 들어가는 그 순간 바로 1200에서 1500달러가 일단 차지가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의사가 일단 오거든요. 얘가 제가 여기 써놓지 않았지만 의사가 여러분 이제 한번 본단 말이에요. 그게 보통 또 200달러 정도 차지가 되고요.
자, ER에 들어가면 무조건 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산소호흡기 달아줘야 돼요. 아시겠죠? 아무리 괜찮아도 일단 코에 nasal을 갖다가 꽂아줍니다. 산소호흡기 꼽는 순간 일단 80에서 100달러 정도 추가 비용이 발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ER에 가게 되면 무조건 하시는 첫 번째가 뭐냐면 피검사예요. 우리가 그걸 lab service라 부르거든요. 이것도 거의 대부분 2,000달러 정도 들어가게 돼요. Rainbow라고 부르는 게 있어요. 즉 모든 피에 대한 모든 성분을 다 분석하는 거. 이것까지 하게 되면 비보험자는 이 정도의 돈을 내게 되는 것이죠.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diagnostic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지금 어디 부딪혀가지고 왔으니까 뼈가 부러졌는지 아닌지 알아봐야 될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하는 게 뭐냐면 일단은 엑스레이를 찍어요. 근데 반드시 물어보는 표현이 있거든요. 혹시 머리 부딪혔어요? 이런 걸 막 물어봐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 거기서 머리를 부딪혔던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때 바로 뭘 찍는 줄 알아요? CT 찍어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래서 엑스레이랑 CT가 그냥 동시에 다 들어갔다. 그러면 보이시죠? 비용은 비보험자 약 5,000달러 정도 발생을 해요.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지금 한 1,200원 되니까 600만 원 정도의 비용이죠. 되셨습니까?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깁스 할 거고요. 그죠? 깁스 다 해주고 그 다음에 정형외과 유닛으로 옮기겠죠? 응급실에 계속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니까 하루 정도 보통 stay를 시키거든요. 24hours를. 그러면 ortho unit이라 불러요. 그런 데를, 정형외과를. 근데 정형외과는 딴 데보다 더 비싸요. 그래서 하룻밤 머무르시는데 한 1,500달러 정도 비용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따른 pharmacy, 약 비용 700달러 정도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부대 비용들은 뭐 왔다 갔다 하긴 합니다. 그러면 이런 비용을 그냥 싹 다 갖다 대면은 최소 깨지는 돈이 얼마다? 10,000달러 또는 그 이상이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 돈으로 바꾸면 1,200만 원 정도가 돼요. 되셨습니까? 이게 여러분 사고가 터졌을 때 보험이 없으면 여러분이 직접 내셔야 되는 돈의 금액이에요. 차라리 이 돈이면 여러분 모 항공, 우리 국적기 first class 탈 수 있는 돈입니다. 그죠? 이런 어마무시한 돈이라고요. 그래서 보험 없이 그냥 대충 개기지 절대 안 돼. 보험은 무조건 가입을 하셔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보험 가입은 필수다. 그러면 여러분 이걸 생각해 보셔야죠. 내가 돈이 없으면 어떡해? 사고가 났고 병원을 썼어. 돈이 없으면 어떡해? 안 내면 안 돼. 그래서 deal을 해보셔야 되거든요. 이거에 대해서 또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다 몰라, 여러분. 나 아니면 몰라. 유학원도 몰라. 자, 일단은 병원 코디네이터한테 도움을 요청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왜냐면 미국은 체계가 이런 거예요. 가난한 사람 정말 많거든요. 그럼 그 사람들 어떻게 다 병원을 쓰겠어요? 이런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서비스를 받으시고요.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돈이 상당히 없다라는 걸 얘기를 하세요. 미국 법은 돈 없으니까 나가세요를 절대 할 수 없어요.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 그 병원 문 닫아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무조건 치료는 해줘야 돼. 그래서 일단 치료 받으신 다음에 코디네이터한테 도움을 요청하십니다. 그러면 병원마다 항상 누가 다 상주를 하냐면 case manager들이 상주를 하고 또는 financial assistant들이 다 상주를 해요. 즉 여러분의 이제 그런 뭐 모든 케이스를 갖다 다 이렇게 조율을 해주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 어느 정도 일정 비용이 deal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병원 입장에서도 내가 진짜 내야 되는 돈이 10,000불인데 차라리 deal을 해가지고 5,000불이라도 받는 게 낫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deal을 해줍니다. 양식이 있어요. 작성하는 양식이. 그거 쓰시면 되는 거야. 근데 만약에 여러분 치료 과정에서 전문의 진단이 들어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정형외과 전문의의 치료가 들어간다거나 심장과 전문의의 치료가 들어가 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딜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전문의들은 병원에 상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외부에서 데리고 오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딜을 잘 안 해주는 거야. 아시겠죠? 하지만 나머지 것들은 병원에서 충분히 딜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하셔서라도 병원비를 깎게 하셔야 된다고요. 됐어요? 근데 돈을 만약에 안 내려고 내가 생각해서 나 그냥 안 낼래, 개길래 이러면 전화가 오기 시작해요. 바로 collect call이라 그러죠. 우리로 따지면 뭐냐면 돈 받아주는 그 업체 있죠. 그죠? 돈 일수해가지고 빌려주고 돈 받아주는 업체. 그런 데야. 계속 전화가 오기 시작해. 근데 여러분, 이쪽으로 정보가 넘어가면 절대 안 돼. 이쪽으로 정보가 넘어가는 순간 여러분의 모든 크레딧, 신용도는 다 그냥 땅바닥을 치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돈을 안 내면 병원은 여러분의 이름이랑 모든 정보를 이쪽 회사로 넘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 병원비를 딜을 하셔서 깎아내시는 게 가장 좋다고요. 자, 만약에 내가 진짜 이런 말을 좀 하기가 뭐하지만 나는 두 번 다시 미국에 입국할 일이 없다. 나는 관광으로도 갈 일이 없고 내 일생에 내가 죽기 이전에 미국 유학이라는 건 두 번 다시 할 일이 없다. 그러면 안 내고 그냥 도망 오셔도 돼. 그냥 오셔도 돼요. 하지만 나는 조금이라도 갈 일이 생긴다 싶으시면 이런 것들은 절대 연체를 하시는 게 아니라 다 내고 들어오시는 게 맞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는 사고가 안 나는 게 가장 좋겠죠. 하지만 보험이라는 건 그런 거잖아요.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죠? 조금 더 치료를 받으면서 내가 훨씬 더 이제 적은 돈으로 치료받기 위해서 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이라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먼 고향에 가는, 먼 타향으로 가는 건데, 그죠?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험을 가입을 하시고, 하지만 제가 알려드렸던 것처럼 좋은 보험을 가입하시는 게 좋겠죠. 본인한테 있어서 가장 저렴한 비용에 많은 커버를 받을 수 있는, 그죠? 그래서 가입하시고 가시고요. 혹시라도 무슨 일이 생기게 되면 이런 절차를 좀 기억하시면서 문제를 해결을 하시면 조금 더 괜찮은 유학생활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항상 유학은 준비할 때마다 고민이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잖아요. 그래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게시판으로 질문 남겨주시고 개인적인 질문들은 카톡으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유학생활이 조금 더 윤택해질 수 있도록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을 다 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까지 여러분 유학 코디네이터 데니였습니다.